군국주의 부활을 꿈꾸는 아베 정권이 과거사 부정과 부당한 내정간섭, 경제보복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의 분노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제2의 독립운동 차원의 국민행동에 나섰습니다. 독립운동은 못했지만 불매운동은 한다며 전범기업과 혐한 망언을 일삼는 일본 기업 제품 그리고 일본 관광까지 자발적인 불매운동이 들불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당 사회적경제위원회에서도 오는 19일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전국의 253개 지역 사회적경제위원장 그리고 핵심 당원들과 함께 희망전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일본의 경제보복을 규탄하고 적극적인 극일 대안으로 대외 의존적 경제구조 개혁과 체질 개선을 위해 제2의 물산장려운동 차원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 방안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첫째, 불매하는 일본 제품 대신 국내 중소기업 제품 판매를 적극 촉진하기 위해 범국민적으로 소비자생활협동조합 참여를 제안드립니다. 둘째, 일본 관광 대신 국내 관광, 특히 섬과 농산어촌 관광을 확대하고 문화관광 분야의 마을기업, 사회적 기업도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셋째, 정부는 부품 소재 장비 분야 소셜벤처기업의 창업을 적극 지원 육성하여 과학기술 독립과 국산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이번 기회에 소셜벤처기업 활성화에도 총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민주당 전국사회적경제위원회에서는 무엇보다도 자유한국당이 반대하여 국회에서 2년 넘게 잠자고 있는 사회적경제 기본법 등 관련법을 조속히 통과시켜 혁신성장, 공정경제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는 사회적경제 생태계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베 정권의 부당한 경제보복, 전화위복이 되도록 국민과 함께 우리 당이 반드시 이겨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